자, 저희는 십이월에 완도의 바닷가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찐브로 도찐개찐 브라더스입니다. 십이월의 완도 앞바다, 아, 굉장히 화가 많이 났습니다. 아무리 풍경이 장관이 완도더라도 파도가 너무 오늘 거셉니다. 십이월에 투망 치시는 분들은 안전에 상당히 주의하시면서 투망을 치시길 어, 권유드리겠습니다. 자, 항상 개찐성도 안전에 유의하면서 지금 투망을 치고 있다는 점 유념하시길 바라면서, 정말 <laughs> 고생은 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투망은 좋지 않고요, 결과가. 어? 있다고? 있다고? <laughs> 자, 십이월의 겨울바다 신지도, 신지도에서 과연 어떤 생명체가 있을지 깨찐성을 확실히 지금 치는 느낌이 있다라고 합니다. 자, 어떤 야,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부는데도 물고기가 있다라는 거. 와! <laughs> 숭어다, 숭어. <laughs> 야, 십이월 <laughs> 신지도에서 이렇게 힘 좋은 숭어가 <laughs> 잡혔습니다. 또 바람을 등지고 있다 보니까. 있어? 있다고? <laughs> 자, 제가 느낌이 어떤지, 치는 느낌이 있는지를 물어봤는데 개찐성 아, 아직 모르겠다가 바로 있다라고 했습니다. 응? 자, 십이월에 학꽁치가 나온다고요? 와, 있다! 자, 몇 마리인가요? 한 마리. 야, <laughs> 야, 역시 야, 공치는 일이 거의 없네, 우리 개찐이 형.
카메라 하고 있나?
자, 개찐성이 잡은 학꽁치. <laughs> 야, 사이즈 정말 실하네요. 와.
여기 보시면 아간벌레 있을 거예요. 오, 아간벌레.
아간벌레?
어.
오! 진짜네?
어.
학꽁치 기생충의 일종인가요?
예, 아간벌레.
와. 자, 학꽁치는 아간벌레라는 곳이 있다라고 합니다. 회로 많이 드시는데 네, 주의하면서 드셔야 된다는 거. 야, 대숭어 한 마리 확실히 있습니다. 한 마리 아닌가요?
와, 몇 마리야? 야, 대박입니다. 대박. 야, 같이 가, 같이 가, 어디가? <laughs> 야, 여러분.